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생님은 박찬기 선생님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배워볼 주제는 자연수의 거듭제곱의 합입니다. 여러분들 146쪽부터 148쪽에 해당이 되는 내용인데요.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 그 수열의 합의 기호인 시그마에 대해서 배웠을 텐데, 그 기호를 이용해서 여러가지 수열의 합들을 배워보는 시간에 오늘 첫 번째 시간입니다. 그럼 자연수의 거듭제곱의 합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지금부터 같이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크게 보면은 오늘 배울 내용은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 그러니까 1부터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이렇게 n까지의 합. 예, 요 <clears throat> 첫 번째 시그마 k와 그 다음에 시그마 k 제곱, 1의 제곱, 2의 제곱, 3의 제곱해서 n의 제곱까지의 합이죠. K, 우리가 시그마 기호는 잘 배웠죠. K를 1을 대입하고 2를 대입해서 마지막에 n을 대입한 것까지 다 더하는 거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 세제곱, 그래서 1의 제곱, 2의 제곱, 3의 제곱해서 n의 세제곱까지 1의 세제곱, 2의 세제곱, 3의 세제곱해서 n의 세제곱까지의 합은 또 어떤 형태가 되는가. 오늘 이렇게 크게 세 가지 형태의 자연수의 거듭제곱의 합은 어떤 결과들이 나오는지 배우게 될 텐데, 이게 앞으로 계속 쓰게 될 공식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보면 삼총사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자연수의 거듭제곱의 합 삼총사. 여러분들이 꼭 알아둬야 될 내용들이니까 오늘 수업 열심히 잘 배워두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그 첫 번째 자연수의 거듭제곱의 합입니다. 가장 간단한 형태인데, k는 1부터 n까지 k, 그러니까 1부터 n까지의 합이죠. 1 더하기 2 더하기 3부터 n까지의 합은 어떻게 간단하게 표현이 될 것인가. 근데 우리가 알아둬야 될 게, 이게 지금 뭐냐면, 이게 여러분 무슨 수열이에요? 이거 등차 수열입니다. 등차 수열. 자, 첫째 항이 1이고 공차가 얼마인? 지금 얼마씩 계속 더해 나가고 있죠? 예, 1씩 계속 더해 나가는 등차 수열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째 항이 1이고 그 다음에 공차가 1이고 그리고 끝항이 n이죠. 끝항은 n이고 전체 항의 개수도 n개인 그런 등차 수열의 합입니다. 그럼 여러분 등차 수열의 합 구하는 공식을 떠올려 보세요. 등차 수열의 합 구하는 공식이 뭐였죠?
예, 2분의 n a 플러스 l이었죠. 이제 끝항이 n일 때, 끝항이 l일 때. 자, 그러면은 우리가 첫 항과 끝항을 알고 있으니까 첫 항은 1이고 끝항은 n이죠. 그래서 여기다가 1을 대입하고 여기다 n을 대입한다고 하면 우리가 어떤 그 공식이 나올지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2분의 n의 첫째 항이 1이니까 1 더하기 n이 돼서 2분의 n의 n 플러스 1이라는 공식이 나오는 겁니다. 이게 가장 간단한 공식이에요. 예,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는 2분의 n n 플러스 1이다. 아, 첫째 항 더하기 끝항을 해서 n 플러스 1이구나. 이렇게 이 공식을 여러분들이 이제 외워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이거를 조금 더 시각적으로 표현한 거를 생각여기에서 소개를 하고 있어요. 자, 우리가 1부터 5까지의 합을 우리가 구한다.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구할 수가 있겠냐면, 우리가 블럭을 가지고 생각을 해봅시다. 블럭 2개, 3개, 4개, 5개. 그러면 1부터 5까지의 합이라는 건 이 빨간색 블럭들을 전부 다 더한 것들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이겠죠. 그럼 우리가 이것들을 다 하나하나 다 더할 수도 있을 거예요. 다 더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는 규칙성을 발견하려고 하는 거니까 이거 일일이 더하지 않고 우리가 이런 식으로 한번 해봅시다. 자, 이와 같이 같은 개수의 블럭을 준비하는데 색깔을 녹색으로 해서 개수는 같고 이렇게 뒤집어서 5, 4, 3, 2, 1 이렇게 블럭을 준비를 해서 두 개를 더해 봅시다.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블럭의 개수의 두 배가 되겠죠. 근데 이거 잘 짜맞추면은 어떤 형태가 되냐면 이와 같이 직사각형 형태가 될 거예요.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나타내면은 어떤 점이 좋으냐면 우리가 개수를 구하기가 쉽죠. 우리가 이 개수는 가로가 세로죠. 세로가 5개죠. 세로가 5개고 가로는 5개보다 1개가 많은 6개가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이 값들을 곱한 것이 전체 개수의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빨간색 개수의 2배가 되겠죠. 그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은 5 곱하기 6, 그러니까 이 30을 2로 나눈 15가 바로 빨간색 블럭의 개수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와 같이 우리가 1부터 n까지의 합은 n이랑 n 플러스 1을 곱해서 2로 나누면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거듭제곱의 합 공식이죠. K는 1부터 n까지 k제곱 공식입니다. 1의 제곱, 2의 제곱, 3의 제곱 해서 n의 제곱까지의 합을 구해보자 라는 거죠. 자, 이것을 구하기 위해서는 이 수열은 우리 첫 번째 수열처럼 등차 수열이 또 아니고 등비 수열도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구하는데 어떤 수학적인 기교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구할 거냐면 k 플러스 1의 세제곱에서 k 세제곱을 빼볼 거예요. 이거 그럼 여러분 k 플러스 1의 세제곱 공식을 알고 있어야 되겠죠? 네, 여러분들 곱셈 공식에서 배웠을 거예요. 1학년 때 a 플러스 b의 세제곱 공식을 통해서 k 세제곱 플러스 3k제곱 플러스 3k 플러스 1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서 k 세제곱을 빼면은 당연히 이 부분만 나오겠죠. 그래서 3k제곱 플러스 3k 플러스 1이 나오죠. 자, 그러면은 이걸 뭐 어쩌자는 거냐? 예, 이거를 이 식에다가 k는 1부터 n까지를 대입해 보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겠다는 거냐면 이 식에다가 k는 1부터 n까지를 차례대로 대입을 하겠다 이런 얘기예요. K는 1부터 n까지를 어떤 식에다가? 요 식에다가, 예, 요 식에다가 k는 1부터 n까지를 차례대로 대입을 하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런 형태가 중간에 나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 값이 과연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정리할 수가 있어요. 한번 해봅시다. 자, 이 식에다가 k는 1부터 n까지를 대입하자는 거였죠. 자, 먼저 k는 1을 먼저 대입을 하면 k에다 1을 대입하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2의 세제곱, 1의 세제곱은 3 곱하기 1의 제곱, 3 곱하기 1 더하기 1이 되겠죠? 이건 k는 1을 대입한 겁니다. 그럼 k는 2를 대입하면 예, 3의 세제곱 빼기 2의 세제곱은 3 곱하기 2의 제곱 더하기 3 곱하기 2 더하기 1. K는 3을 대입하면 예, 요렇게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계속 더해 나가요. 그러면은 이제 k에다가 n을 대입하면 어떻게 되느냐, 최종적으로 예, k에다 n을 대입했기 때문에 n 플러스 1의 세제곱 빼기 n의 세제곱은 3 곱하기 n의 제곱 더하기 3 곱하기 n 플러스 1이 되죠. 자, 이 식을 어떻게 하느냐면 이 식을 변변 더할 거예요. 변변 더한다. 좌변을 다 더하고 우변을 다 더할 겁니다. 그럼 일단 좌변을 더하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예, 일단 좌변은 이렇게 서로 이렇게 삭제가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뭐하고 뭐만 남냐면은 n의 세제곱 플러스 1하고 빼기 1의 세제곱이 남아요. 이제 그 값이 좌변에 남는 거죠. 예, 좌변 값들 전부 다 더하면, 그리고 우변들을 더하면은 이 값들을 싹 다 더하면은 우리가 3 곱하기 1의 제곱부터 n의 제곱까지가 나오겠죠. 그 다음에 또 이 값들을 다 더하면, 우리가 3 곱하기 1부터 n까지의 합이 나올 거고, 그 다음에 1들을 다 더하면 1이 n개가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1 곱하기 n이 나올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정리를 하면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요 부분에 주목을 해야 되는데, 요 부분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우리가 시그마 k제곱의 형태라는 거죠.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제곱의 형태이기 때문에 나머지 항들을 전부 반대편 항으로 넘기면 우리가 원하는 시그마 k제곱의 공식을 얻어낼 수가 있는 겁니다. 한번 봅시다. 자, 이 식에서, 이 식입니다. 우리가 얘를 <clears throat> 얘죠, 얘를 시그마로 정리를 해보고, 또 이 부분은 우리가 앞에서 구했죠. 1부터 n까지의 합은 자연수의 거듭제곱의 합 첫 번째 공식이었죠. 2분의 n n 플러스 1. 그걸 이용해서 정리를 하면, 예, 이와 같이 앞부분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형태로 나왔고, 예, 우리가 이거를 구하려고 하는 거죠. 구하고자 하는 형태로 나왔고, 요 뒷부분은 우리가 1번에서 구했으니까 2분의 n n 플러스 1로 나오죠. 그러면은 이것들을 제외한 나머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 세제곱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을 반대편 항으로 이항하면 이와 같이 나오겠죠. 이와 같이 나오고, 이 값들을 2분의 n 플러스 1로 묶어줍니다. 우리가 이제 공통 항으로 이렇게 묶어주면 2분의 n 플러스 1로 묶어주면 이와 같이 2분의 n 플러스 1, 2n 플러스 1의 제곱 빼기 3n 플러스 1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얘를 이제 전개하는 거죠. 얘를 전개한 다음에 뒤에 값들이랑 계산을 해주면은 이와 같이 2분의 n 플러스 1, 2n 제곱 플러스 n이 나오고, 이걸 n으로 묶어주면 우리가 최종적으로 이와 같이 2분의 n, n 플러스 1, 2n 플러스 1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이 값인데 지금은 3 곱하기 시그마 k 제곱이니까 양변을 3으로 나눠주면 우리가 원하는 형태의 공식이 만들어지는 거죠. 어떻게 됩니까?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제곱은 6분의 n, n 플러스 2, 2n 플러스 1이 되는 거예요. 자, 이 공식이 우리가 그 삼총사 자연수의 거듭제곱의 합 공식들 3개 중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공식입니다. 그리고 형태도 가장 복잡해 보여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목해서 외워야 될 공식입니다. 1부터 n까지 k제곱 공식은 6분의 n, n 플러스 1, 2n 플러스 1이다. 예, 이 형태를 머릿속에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꼭 외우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제일 큰 형님을 한번 구해볼까요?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세제곱 공식은 어떻게 구해지느냐? 자, 이거는 이제 문제 1번에서 우리가 다루고 있는데, 이거를 구하려면은 우리가 그 두 번째 공식 했던 것처럼 이런 그 식에서 출발을 해야 됩니다. k 플러스 1의 4제곱에서 k 4제곱을 뺀 값이 4k 세제곱 더하기 6k제곱 플러스 4k 플러스 1이 된다는 이 식에서 출발을 하는 겁니다. 자, 이거는 이 k 플러스 1의 4제곱을 전개식을 알아야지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지만, 여러분들 뭐 k 플러스 1의 제곱을 또 제곱했다고 생각하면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k는 1부터 한번 대입을 해볼까요? K는 1을 대입하면 이렇게 되겠죠? 2의 4제곱 빼기 1의 4제곱은 4 곱하기 1의 세제곱, 6 곱하기 1의 제곱, 4 곱하기 1 더하기 1. 또 k는 2를 대입하면 이렇게 될 거고, 3을 대입하면 이렇게 될 거고, 이런 식으로 해서 n을 대입하면 이렇게 되겠죠. 아까랑 흐름이 비슷하죠. 이와 같이 1부터 n까지를 차례대로 대입을 하면 이렇게 쫙 늘어섭니다. 그러면 이것도 어떻게 합니까? 전에 했던 것처럼 변변 더합니다. 좌변 더하고 우변 더해 봅시다. 그럼 먼저 싹 다 더해보면, 먼저 좌변을 더해보면 어떻게 되겠어요? 좌변은 이렇게 싹싹싹싹 약분이 돼서, 약분이 아니라 삭제가 돼서 남는 건 뭐랑 뭐뿐입니까? n 플러스 1의 4제곱과 1의 4제곱 뿐이죠. 자, 그 다음에 우변은 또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싹 다 더하면은 4 곱하기 시그마 k는 1부터 n의 세제곱. 이게 가장 중요하겠죠. 요거. 우리가 이제 얘를 구하려고 하는 거죠. 얘를. 그래서 나머지들은 이제 다 반대편 항으로 넘길 겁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얘를 싹 다 더하면 어떻게 돼요? 얘를 싹 다 더하면 우리가 6 곱하기 1의 제곱, 2의 제곱해서 n의 제곱까지의 합이니까 시그마 k 제곱이 돼서 바로 두 번째 공식이 되죠. 그래서 6분의 n, n 플러스 2n 플러스 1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얘를 싹 다 더하면 이거는 우리가 첫 번째 공식이 되죠. 4 곱하기 1부터 n까지 합이니까 2분의 n, n 플러스 1이 되고, 마지막 이 부분들을 싹 다 더하면 요거는 1이 n개가 있는 거니까 더하기 n이 되는 거죠. 자, 여기서 우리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요 부분 이 부분만 남겨놓고 나머지를 싹 다 이항해서 정리를 하면 이제 공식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공식이 뭐 그 정리하는 것도 여러분들 꼼꼼하게만 하면 누구나 다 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하면 어떤 공식이 만들어지느냐? 바로 이와 같은 공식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 세제곱은 2분의 n n 플러스 1의 전체의 제곱이다. 자, 깔끔하죠? 이거는 우리가 시그마 k 공식의 제곱의 형태니까 우리가 막내의 제곱이다. 제일 큰 형은 막내의 제곱이다 라고 생각하면 외우기가 어렵진 않을 거예요. 예. 그래서 이와 같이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 세제곱은 2분의 n n 플러스 1의 제곱이다. 이것도 외우셔야 되는 공식입니다. 자, 우리 한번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공식 다 우리가 유도해 봤는데요. 그럼 첫 번째 공식부터 한번 외워볼까요? 요거 k는 1부터 n까지 k 공식. 뭐였죠? 자, 몇 분의? 2분의 n n 플러스 1이었죠. 예. 다 기억을 했나 모르겠습니다. 자, 두 번째 공식. 아, 이 공식이 외우기도 가장 어렵고, 또 중요하다고 했죠. 자, 한번 기억해 보세요. 몇 분의? 몇 분의? 6분의였죠. 6분의. 6분의 n n 플러스 1 뭐였죠? 2n 플러스 1이었죠. 예, 6분의 n n 플러스 1, 2n 플러스 1. 자, 마지막으로 k는 2부터 n까지 k 세제곱은 뭐였죠? 우리가 제일 큰 형님 k 세제곱은 뭐였죠? 우리가 요 막내의 전체의 제곱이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2분의 n n 플러스 1의 제곱이다. 예, 이렇게 세 개의 공식을 우리가 꼭 외우셔야 되는 거예요. 물론 지금 선생님이 유도하는 것도 다 보여줬지만 사실은 이 공식을 자주 쓰는 공식이기 때문에 이 공식 자체를 꼭 외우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 공식 형태를 뭐 노트에 한 두세 번씩 써가면서 꼭 외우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자연수의 거듭제곱의 합을 이용한 우리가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 합니다. 여러분 교과서 148쪽에 맨 위에 있는 보기 문제인데 첫 번째 문제 1의 제곱 더하기 2의 제곱 더하기 3의 제곱 더하기 땡땡땡에서 9의 제곱까지 합은 얼마냐. 자, 그럼 여러분들이 먼저 해야 될 건 이 식을 시그마의 형태로 나타내는 거예요. 예. 그럼 얘는 시그마 뭐냐 하는 거야. 그럼 이것들이 지금 항들을 가만 보면 1의 제곱, 2의 제곱, 3의 제곱, 일반적인 항의 형태가 k의 제곱이죠. 예, 바뀌는 값은 k 값이고 우리가 k의 제곱 형태를 갖고 있어요. 그럼 k의 처음에 들어가야 할 값은 1일 것이고 마지막에 들어가야 될 값은 9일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k는 1부터 9까지이다. 그렇게 해서 시그마 k는 1부터 9까지 k제곱이다. 이렇게 나타내면 수열의 합을 나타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거는 자연수의 거듭제곱의 합 공식의 몇 번째 공식을 쓰면 될까요? 예, 맞아요. 두 번째 공식을 쓰면 되겠죠. 바로 k제곱 형태이기 때문에 우리가 두 번째 공식을 쓰되, 여기서 보다시피 요 n에 9가 들어가기 때문에 요 n 위치에 9를 딱딱딱 대입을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6분의 자 9n 곱하기 n 플러스 1, 9 플러스 1, 10이죠. 그 다음에 2n 플러스 1, 2, 9 플러스 1, 그러면은 18 더하기 1이니까 19가 되겠죠. 얘를 계산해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됩니까? 3, 2, 6, 3, 3, 9. 그 다음에 2, 5, 10이니까 3, 5, 15 곱하기 19가 되겠네요. 15 곱하기 19가 되니까 얼마가 됩니까? 예, 285가 답이 되는 겁니다. 285가 답이 된다. 자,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두 번째 공식을 이용해서 구할 수 있었고, 두 번째 문제를 봅시다. 1의 세제곱, 2의 세제곱, 3의 세제곱 더하기 땡땡땡에서 10의 세제곱까지의 합은 얼마냐? 자, 이것도 시그마로 나타내야 돼요. 그럼 요것들은 항들이 지금 형태가 k의 세제곱 형태를 띠고 있죠. 그러니까 시그마 형태들이 다 k의 세제곱 형태인데 이 k 값에 들어갈 값은 1부터 10까지이다. 그래서 1의 세제곱, 2의 세제곱 해서 10의 세제곱까지 더하면 된다. 이렇게 좌변을 이와 같이 시그마의 형태로 나타낼 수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는 이제 몇 번째 공식을 쓰면 되겠어요? 예, 시그마 k 세제곱이니까 바로 세 번째 공식을 쓰면 되겠죠. 제일 큰 형님인. 그리고선 n에 들어갈 값은 바로 10이 될 겁니다. 여기다가 이제 10, 10을 대입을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 괄호 열고 2분의 10에 10 더하기 11의 제곱이 되겠죠. 11의 제곱. 그러면은 55의 제곱이 되겠네요. 55의 제곱이 돼서 정답은 얼마가 됩니까? 3025가 되는 거예요. 3025다. 이와 같이 구할 수가 있다. 중요한 건 이겁니다. 시그마의 기호의 형태로 일단 나타낼 수가 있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으로는 어떻게 한다? 이 제대로 된 그 공식을 기억해내서 그 공식의 n 위치에 우리가 그 제대로 된 값을 대입하면은 원하는 값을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공식을 반드시 외우셔야 되겠죠.
그러면은 자연수의 거듭제곱의 합, 여러분들도 한번 문제를 풀어봐야 되겠죠. 그 밑에 있는 문제 2번 문제입니다. 1의 제곱, 2의 제곱해서 13의 제곱까지의 합. 요거는 이제 두 번째 공식을 이용하면 될 것이고, 두 번째 문제는 1의 세제곱, 2의 세제곱 해서 15의 세제곱까지의 합. 예, 요거는 몇 번째 공식? 예, 세 번째 공식을 이용해서 풀면 되겠죠. 그러면은 선생님이 잠시 후에 정답을 알려줄 테니까 영상을 잠깐 멈추고 문제를 풀어보신 다음에 답을 맞춰보도록 합시다. 한번 시간을 줄 테니까 영상을 멈추고 문제를 풀어보세요. 자, 다 풀어봤나요? 그러면은 답을 알려주겠습니다. 1번은 819가 나오고 2번은 이제 14,400이라는 답이 나오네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풀 수가 있었을 겁니다. 다 맞추셨나요? 혹시 답이 나오지 않았다면 다시 한번 풀어보시기 바래요. 예, 공식을 다 외우셔서 푸시면 됩니다. 자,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 봅시다. 오늘은 우리가 자연수의 거듭제곱의 합 3총사를 배웠습니다. K, K제곱, K세제곱 이렇게 막내, 중간형, 큰형 이렇게 세 개의 공식을 배웠는데, 우리가 이런 문제를 풀 때는 시그마 K, 시그마 K제곱, 시그마 K제곱 이 공식 자체가 굉장히 자주 나오는 <clears throat> 공식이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이 이 공식을 외우셔야 됩니다. 다행히 우리가 요 막내는 제일 큰 형은 요 막내의 제곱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고, 가운데 거는 이 가운데 거 외우는 게 조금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제일 길기도 하고 분모가 6입니다. 6. 6분의 n, n 플러스 2n 플러스 1. 하지만 여러분들 뭐 다 명석하시니까 다 잘 풀 거라고 선생님은 생각을 합니다. 꼭 외우셔야 됩니다. 꼭 머릿속에 이렇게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제 여러 가지 수열에 대해서 배울 텐데, 그 여러 가지 수열을 하려면은 오늘 배운 이 공식들을 활용해서 우리가 푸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배운 것들을 꼭 기억해 두시고, 우리 다음 시간에는 148쪽의 예제 1번부터 우리 또 이어서 얘기를 해 나가도록 합시다. 예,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봅시다.